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정말 새롭게 새롭게 중고차 매장에 갓 들어온 차, 바로 들어온 아주 따뜻한 그런 차만 골라서, 좋은 차만 골라서, 실속 있는 차만 골라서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주는 중고차 쇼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를 차량 바로 아반떼 MD입니다. 중고차면 아반떼, 아반떼 하면 바로 실속 있는 차, 아반떼 MD 바로 1.6의 럭셔리입니다. 2010년 10월에 등록한 60,800km, 2010년인데 60,800km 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오늘의 키포인트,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흰색의 무사고 차량의 휘발유입니다. 휘발유, 흰색의 무사고 휘발유 차량 보고 계신데요. 이 차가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또한 이 차는 중고 시장에 제가 매입한 후에 점화 코일도 교환했고요. 또 이외에 차량 정비까지 다 완벽하게 했으니까 그냥 타시면 됩니다. 기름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시동만 걸고 가시면 됩니다. 타이어 휠도 딱 보시는 순간 깨끗하다는 것을 확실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저희가 이 중고시장 들어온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원래 없는 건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다 새 걸로 매립되어 있어 아직 한 번도 쓰지 않았던 차, 그리고 썬루프가 있는 그런 옵션이 많은데요. 오늘 이 차는 특별 할인가를 안내드립니다. 오늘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꼭 특별 할인 가격으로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아반떼 MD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흰색에 너무너무 광빨도 잘 닿아 있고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고무 바킹, 네, 문콕 방지를 위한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고요. 어느 것 하나 모자람 없이 광빨도 잘 되어 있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주행거리가 짧고 사고도 단순만 되어 있고 승차감도 좋고 가죽 이런 옵션도 참 좋습니다. 럭셔리인데도 옵션이 좋은 차인데요. 이제 실내는 어떨지, 실내를 보신 것처럼 전면에 센터페시아 중심을 보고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또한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약간의 이런 잔주름만 있다 뿐이지 다른 어떤 찢겨지거나 닳아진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을 보더라도 쿠션도 좋고 또한 승차감도 좋고 또 상태도 좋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바닥 같은 경우는 워낙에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잔주름이 있다 뿐이지 다른 변색이나 탈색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천장부터 바닥까지 샅샅이 뒤져봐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깨끗합니다. 정말 청결하고요. 앞좌석보다 더 깨끗한 가죽 시트, 그리고 공간도 넓고 이 안에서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원래 럭셔리는 가죽 시트가 없는 건데 이것은 가죽 시트를 추가로 한 겁니다. 그래서 가죽 시트가 깨끗하고 정말 좋고요. 핸들 보더라도 오디오 핸들, 오디오 컨트롤 기능의 핸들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60,800km 실주행거리입니다. 고객과의 약속과 고객과의 신뢰, 바로 중고차의 시작은 있는 그대로 시작합니다. 성능, 사고, 주행거리 있는 그대로 우리 고객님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가지고 장난치면 혼납니다. 실주행거리 60,800km 맞습니다. 지금 센터페시아 중심에 보시면 앞서 얘기했듯이 내비게이션 새 겁니다. 한 번도 쓰지 않는 새로운 것을 입혀놨고요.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열선 시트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동 에어컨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이 있고요. 썬루프가 있습니다. 이 겨울 하얀 눈이 내릴 때 눈을 맞지 않고 눈을 감상할 수가 있고, 비가 와도 비를 맞지 않고 비를 감상할 수가 있고, 낭만과 여유, 재미와 운전을 겸한 썬루프가 이 차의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접이식 미러, 그리고 후방 감지기도 있지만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진할 때 차가 어떤 모양인지, 주차할 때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를 꽂으면 됩니다. 뭐 등록을 하거나 절차 밟을 필요 없이 그냥 하이패스 카드 꽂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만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2010년식에 68,000km 6만 킬로 뛰었지만 휠이 이렇게 깨끗하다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정말 새것 못지않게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눈길, 빙판길, 미끄러운 길, 타이어 상태가 좋으면 거뜬하게 갑니다. 아주 좋은 타이어를 가지고 있고요. 엔진을 보더라도 이렇게 엔진 상태 좋습니다. 배터리도 강력하고 부동이 또 깨끗하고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연비도 좋습니다. 잔고장도 좋습니다. 관리도 쉽습니다. 인기도 좋습니다. 바로 이 차, 바로 아반떼 MD인데요. 성능을 보더라도 성능 보시면 단순기만 되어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본네트 그 앞에 라디에이터 소프터, 바로 범퍼 바로 앞에 있는 부분만 교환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 교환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지금 하체를 보더라도 하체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차를 보고 계신데요. 성능에서 확실하게 보증을 해줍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이 차를 보고 싶다면 저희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오시면 이 차를 직접 시운전할 수가 있고 충분하게 손님이 볼 수 있도록 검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는 대차 거래도 충분하게 가능하고요. 현금, 카드, 할부가 가능합니다. 할부는 18개월부터 24, 36, 48개월 그리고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중고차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로만 가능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고객님의 실정보를 가지고 가능합니다. 그래서 KB국민은행이랄지 또 신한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이렉트랄지 마이카 대출, 그리고 저금리 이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요. 이외에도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반떼 MD를 보셨습니다. 럭셔리 등급 2010년 10월에 등록한 60,800km 흰색의 무사고 차량 휘발유입니다. 오늘 특별 할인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